보통의 남편들이 아내의 속옷을 완벽하게 기억할까요? 그 인간은 기억해요. 아침, 저녁 사진을 찍어서 기록하거든요. 언젠가 들킬 걸 알았어요. 근데 이렇게 난장판으로 박살날 줄은 상상도 못했어.
그럼 남편분이 이 상황을 알게 된 건 언제쯤인가요?
동영상이 터지면서요. 개새끼 피하려다 쌍놈 만난 거지 뭐. 제가 그렇게 잘못한 건가요?
그 외도는 유책이니까 알아서 하시고, 이 유출 스캔들은 이런 엿 같은 상황에는 분노를 해야죠. 쌍놈의 새끼 그거.
남다르시네요.
고맙습니다.